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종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이번 영상 프로토 승부식 38회차 분석 영상이야. 먼저 어제 기아 경기 진짜 와, 이 모질 같은 놈들 어이가 없지. 상대가 볼질을 계속 해대는데도 초구 쳐서 뒤지든지 아니면 원쓰리에서 굳이 쳐서 뒤지든지 아주 대가리가 멍청하다고밖에 할 수가 없다. 경기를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막 냅다 공격적으로만 하려는 거는 타격 코치가 병신인 건지 감독이 모질인 건지 하는 꼬라지 보니까 올 시즌 우승은 나는 물 건너 갔다고 생각이 들어. 이런 식이라면 답답하지만 이제 오늘 경기 분석 짧게 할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 <clears throat> 먼저 KBO 한화 대 기아. 선발은 폰세 대 네일인데 지금 한화 빠따 개 심각하지. LG전 3경기 하는 동안 꼴랑 1점밖에 못 낸 팀이 한화다. 게다가 네일을 상대해야 되는데 전혀 기대가 되질 않지. 내일 그 투구를 본다면. 그리고 반면에 기아도 지금 어제 하는 꼬라지 보면 득점하기 진짜 더럽게 힘들 것 보이긴 해. 김도영 돌아오기 전까지는 손이 가지 않은 기아의 타선이다. 이 경기는 언더로 가봤어. 두 번째는 롯데 대 kt. 선발은 반즈 대 헤이수스. 롯데 빠따 진짜 심각하지. 롯데도 평균 2득점에 실점은 6.4실점. 최악의 밸런스다. 게다가 반즈 개막전에서 개는 안타당했지. 난 반즈가 약간 작년 LG의 켈리꼴이 나지 않을까 싶네. 너무 오래돼서 다 읽혔다고 봐야지. 그리고 헤이수스는 개막전에서 6이닝 1실점, 존나 깔끔한 투구를 보였지. 게다가 롯데는 홈런이 없는 똑딱이 팀이야. 헤이수스 상대로 지금 빠따의 롯데라면 연속 안타로 점수 내기는 힘들다고 보여진다. 진짜 김태형이 완전 옛날 두산발로 날로 먹고 있는 롯데인데 kt 흐름을 믿고 kt 승으로 가도록 할게. 마지막 분데스리가 레버쿠젠 대 보훔. 리그 2위 레버 대 리그 16위 보훔 간의 매치인데 일단 순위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레버의 홈이지. 물론 레버의 핵심 선수 비르츠랑 수비진에서 탑소바 이런 결장이 있긴 하지만 선수진 자체가 워낙 갭이 큰 두 팀이야. 올 시즌 퍼포먼스가 작년보다 떨어지는 레버인데 그 이유는 나는 이제 수비에서 문제가 많이 있다고 생각돼. 그래서 경기력이 기복이 생긴 레버인지. 반면에 보훔은 21, 22 시즌에 승격을 하고 지금 네 번째 시즌을 맞이하는데 해가 갈수록 점점 하락하는 추세다. 승격한 이후 레버쿠젠 홈에서는 3전 전패를 당하고 있는데 그래도 첫 해에는 1대 0으로 지고 두 번째는 2대 0, 세 번째는 작년이지 4대 0으로 대패를 당했지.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는 레버가 원정을 가서 졸전 끝에 그래도 경기 종료 직전에 골을 쳐먹히면서 1대1 비겼는데 이번에 보훔이 원정이기 때문에 기대치가 보훔은 원정에서 아주 많이 떨어지는 팀이라서 원정 13경기에서 30골이나 쳐먹히는 보훔이지. 그래서 레버쿠젠이 홈에서 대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매치라서 이 경기는 레버쿠젠의 1-승으로 한번 가봤어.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38회차 금요일 경기 3경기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다들 오늘 또 화이팅하고 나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 그때까지 잘했어. 안녕.